두 상수가 있어. 실수 집합, 전체 집합에서 뭐래 여러분? 연속이래. 미분이 아니야 얘들아. 미분이 아니고 연속이야. 그러니까 얘들아 꺾여도 상관없는 거야. 알겠죠 여러분? 연결만 되면 되는 거야. 함수가 좀 만족시킬 때 궁금한 건 A 곱하기 B가 궁금하대. 자, 모든 실수에 대해서 뭐야 여러분? 요게 성립한대. 어렵죠 생긴 게. 만들었어요 여러분. 그리고 나는 뭐였어? 에프 영은 에프 이 더하기 일이랑 똑같대요. 자, 그럼 여러분 처음으로 뭘 해볼 수 있을까? 네, 가조건이 있고 얘들아 너무 어렵게 생겼잖아. 생긴 게 뭐 이런 거지 깽깽같이 생겼나 싶잖아. 그럼 여러분 뭐 할 수 있어? 우리가 일단 할 수 있는 건 뭐야? 뭘 대입해? x에 몇을 대입해? 뭐 하고 싶은 거 떠올려봐. 뭐 처음에 뭐 해볼래? 일 단계로. 얘들아 일 단계로 뭐 하고 싶어? 나 조건 보고 가조건 봐봐. 뭐, 뭐 하고 싶은 거 없어? 힌트, 대입! 누구 대입할래? 그렇지. 영을 대입해야 돼. 자, 여러분 x에 몇을 대입해보자고? 영을 대입해보자고. 왜요 선생님? 여기 에프 영이 있으니까 한번 그냥 해보는 거지. 그럼 여러분 어떻게 돼요? 아, 에프 영 제곱 더하기 이 에프 영은 여러분 코사인 영이 몇이에요? 코사인 영 일이에요. 여러분 그냥 a가 되고요. Exponential 얘들아 사인 영이 몇이야? 사인 영이 영이야. 더하기 b니까 여러분 오 a 플러스 b가 돼. 여기까지 인정? 여기까지 인정. 그리고 x한테 또 뭐 대입해볼까? 이 대입할게. 여기 이 있으니까. 그럼 얘들아 에프 이 여러분 코사인 여기 이를 넣으면 어차피 코사인 이 파이의 세제곱이야. 코사인 이 파이가 몇인데? 일이잖아 여러분. 근데 그걸 세제곱 해봤자 일이라고 얘들아. 여러분 사인 이 파이 몇인데? 영인데 영을 제곱해봤자 영이잖아 얘들아. 오 대박 사건. 대박 사건. 둘이 어때? 똑같네? 둘이 어떻다고? 똑같다고. 어? 그럼 선생님 뭐 할 수 있는데요? 야 둘이 똑같잖아. 그럼 니네가 두 번째로 뭘 할 수 있어 얘들아? 얘랑 얘랑 어떻다고? 같아. 아, 나는 이걸 뭔가 지금 집 대입해야 되나 싶었는데, 아니 그냥 여기 나왔길래 영 넣어보고 이를 대입해봤다고. 둘이 같다고. 그럼 여러분 이거 어떻게 돼요? 이거 어떻게 돼요? 이쪽으로 둘 다 몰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어? 합차되네? 어? 이로 묶이네? 천천히 다 해줄게, 쌤이. 이로 묶어서 이렇게 됐어. 여기까지 인정? 헉! 근데 여러분 이거 뭐야? 얘가 뭐야, 여러분? 합차잖아, 합차. 그럼 여기 얘랑 똑같은 거 만들어져, 안 만들어져? 만들어지잖아. 아하, 그럼 여러분 어떻게 돼? 어이씨, 너무 많이 써야 돼. <laughs> 너무 많이 써야 돼. 왜 이렇게 힘들어? 쓸 게 많아. 여러분, 얘로 묶이는 거잖아요, 여러분. 인정? 그 여기는 뭐 어떻게 돼? 에프 영 더하기 에프 이 더하기 몇 써야 돼? 이 써야지요. 얘가 영이래요. 여기까지 인정? 자, 그럼 잘 봐. 얘는 영이 가능해요, 안 가능해요? 얘들아, 인수분해가 되면 너네 무조건 뭐부터 조사하는 거야? 얘가 영인 경우, 얘가 영인 경우 조사하는 거야. 얘가 영일 수도 있고 얘가 영일 수도 있다고. 근데 얘가 영일 수 있어, 없어? 에프 영은 에프 이 더하기 일이야. 그러니까 둘이 영이 될 수 없잖아. 둘이 같을 리는 없잖아. 얘가 몇이어야 되는 거예요? 얘가 영이어야 되는 거죠, 여러분? 맞습니까? 여러분? 얘가 영이어야 되잖아. 참고로 여러분 얘는 영이 아니고 몇이야? 에프 영에다 에프 이 더하기 일 넣어보면 알지만 일이거든, 일. 얘는 일이야. 영이 아니고 뭐라고? 일이라고. 그러니까 얘가 영이어야 되는 거죠, 여러분. 여기까지 인정? 어? 그러면 자, 잘 관찰해야 돼. 나 지금 뭘 아는 거야, 방금? 얘가 몇이다고? 얘가 몇이라고요, 여러분? 얘가 지금 방금 영인 거 구했어. 어? 근데 여러분 여기 봐봐. 나 조건에서. 여러분 나 조건에서 에프 영 빼기 에프 이 빼기 일은 영이잖아. 이 두식 뭐 하고 싶어? 뭐 하고 싶어, 둘이? 연립하고 싶잖아, 얘들아. 더 할게? 그럼 어떻게 돼? 이 에프 영 더하기 일은 영이 돼서 와우, 에프 영은 몇 나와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나와. 오케이? 에프 이는 몇 나와, 얘들아? 마이너스 이분의 일 넣어봐. 몇이야? 이분의 야, 빨리빨리 말해. 몇이야? 이분의 몇이야? 야, 야, 단순 계산 <laughs> 빨리빨리 해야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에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삼 더함, 더하기 이 하면 영 나오는 거 맞아요, 여러분? 이렇게 된 거지. 이렇게 됐잖아. 어? 그러면 너네 또 누구누구 할 수 있어? 얘도 구할 수 있네. 오, 씨, 굉장히 많이 풀었잖아, 지금. 왜냐면 에프 영 알잖아. 방금 나왔다며. A 더하기 B는 뭔 거야? 그러므로 또 A 더하기 B는 뭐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하니까 뭐야? 사분의 일. 맞나요? 그 다음 여기다가 뭐야? 이를 곱하래. 그럼 뭐야? 빼기 일인가요? 그럼 빼기 사분의 삼 나온다. 인정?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까지 온 거지. 여러분 여기까지 하고 요거 하는 게 엄격하게는 뭐야? 네 번째가 된 거지. 얘가 얘가 엄격하게 말하면 뭐라고 여러분? 요게 네 번째가 된 거죠. 이게 구했, 이, 이, 뭐야? 둘이 더해서 얘를 구했고, 아니 구한 걸 통해서 여기 가서 요게 네 번째로 가야지. 요걸 집어넣어서 A, B도 구, A 플러스 B도 구했지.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여러분 여기서 가조건을 봐봐. 이게 너무 어려웠어. 이게 너무 어려웠어. 뭐가 어려웠냐면 다섯 번째, 얘들아, 제곱 더하기 두 덩어리, 그러니까 덩어리 제곱 더하기 이 덩어리, 여기다가 뭘 하면 어떤 꼴이 만들어질까? 힌트는 양변에, 양변에 여기다가 여기다가 뭔 짓을 해야 돼. 어? 아, 미분 아니야.
연속력
오! 뭘 해줘?
더하기
어, 더하기? 더하기 사.
일.
더하기? 더하기 몇 하면 돼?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완전 제곱식으로 생각하는 거가 너무, 그게, 그게 좀 핵심이었어. 그 아이디어를 떠올리기가 너무 힘들었던 거지. 아, 뭐라고? 여기다가 뭐 하라고? 여러분? 여기다가 니네가 더하기 일을 하라고. 여기다가 더하기 일을 이렇게. 그러면 식이 어떻게 되냐면, 얘들아, 여기 어떻게 되는 거죠? 요 식이 에프엑스 더하기 일 전체의 제곱이 되잖아요, 여러분. 이해가요? 이렇게 되잖아. 이거는 얘들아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친구가 되는 거죠?
이 친구가 된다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여러분 이 친구를요, 새로운 함수 어떤 지엑스라고 해보자. 응? 계산하기 편하게. 얘를 이제 지엑스라고 해보자고. 그러면 어떤 걸 제곱했으니까 무조건 얘는 어떻게 돼? 영보다 크거나 같을 거 아니야. 얘들아, 어떤 걸 제곱했으니까. 여기까지 이해가? 어떤 걸 제곱했잖아. 그러니까 그럼 여러분 이게 실수화해서 얘기하는 거잖아. 우리 허수 얘기하는 거 아니잖아. 무조건 영보단 크거나 같겠지. 근데 문제는 같아서 이렇게 됐는데 이 녀석의 최소값이 진짜 영인지는 일단은 모르고. 그러니까 영보다 더 큰 값이어서 얘들아 얘의 최소값이 예를 들어서 삼이야. 그럼 얘들아 이거 부등식 성립해 안 성립해? 성립하잖아. 영보다 크거나 같잖아. 최소값이 삼이면. 일단 근데 얘가 최소값이 뭔지는 모른다고. 응? 근데 에프엑스는 뭐야? 기본적으로 에프엑스는 뭐예요, 여러분? 연속함수라고 문제에서 줬잖아. 그죠? 연속함수라고 줬다고. 그러면 너네가 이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표현해 보는 거야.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여러분 너네 이거 두 개 구해놨잖아. 요거 두 개 구했잖아. 그럼 뭐야? 영, 마이너스 이분의 일 지나고 얘들아 몇 콤마 몇이라고? 영, 마이너스 이분의 일 지나고 이 콤마 어디 지나는 거야 얘들아? 이 콤마 마이너스 이분의 삼을 지난다고. 여기, 여기까지 이해가요? 근데 에프엑스가 지금 에프엑스 그리는 거야 선생님. 지금 지엑스 말고 에프엑스 그리는 거라고? 그럼 여러분 연속이니까 최소한 어떻게 된 거야 얘들아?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 최소한. 아니 뭐 이렇게 됐을 수도 있고 뭐, 뭐 이렇게 됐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연속이니까 가장 심플하게 직선으로 표현할 수 있잖아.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여기 영이 되려면 몇 나와야 돼 얘들아? 에프엑스가 몇이면 여기 영이 나와? 마이너스 일이죠. 여러분 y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를 영, 여기 지금 봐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야. 맞나 안 맞나? 맞나 안 맞나 무조건. 야, 요걸 만족하는 어떤 요걸 만족하는 어떤 C가 무조건 존재하잖아. 그러니까 이 C를 X에다가 C를 넣으면 니네가 얘가 영이 된다고. 그러니까 진짜 최소값이 영이 된다고 여러분.
여기까지 오케이? 그래서 이 지엑스의 최소값은 영이 맞아, 얘들아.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표시하면 뭐야? 영과 이 사이에 C가 있는 거야, 얘들아. 여기 여, 여기 X좌표 영하고 이잖아. 여기 사이에 C가 있다고. 여기에서 얘들아 뭐라는 거야, 얘들아? 에프씨는 몇 나오는 거야? 마이너스 일이 된다고, 얘들아. 마이너스 일 이렇게 마이너스 일이 된다고. 그리고 지씨는 몇이겠어, 그때? 지씨는 X에다 C를 넣었을 때 여기 C 넣었더니 여기 몇 나왔어? 얘들아, 얘가 마일이니까 마일 더하기 일에다 제곱하니까 뭐 나와? 어, 지씨는 영인 거야. 그 얘들아, 지엑스의 최소값은 일단 뭐야? 무조건. 무조건 영인 거야. 지금 이게 선생님이 왜 설명했냐면 이게 노, 수리 논술적으로, 그러니까 그 논리적 비약이 없게 하려고 지금 굉장히 어렵게 설명을 한 거지. 그러니까 그냥 방금 한 거는 그냥 뭉뚱그려 넘어가도 상관이 없는데 객관식이면. 근데 이제 논술형이나 그러니까 서술형이나 이런 데서는 이제 엄격하게 표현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결론은 즉 지엑스는 여러분 뭐라는 거야? X가 C에서 뭐야 얘들아? 어떻게 될까? 극소이자 최소야. 엥? 선생님 극소 얘기는 왜 한 거예요? 여러분 극소이자 최소라고 얘들아. 이런 식이 될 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요게 몇인 거야? 영인 거지 얘들아. 이게 C일 때고 요게 값이 영이라고 얘들아. 영이 나와야 된다고. 이 지엑스가 얘 지엑스인데 지엑스 그래프가 C일 때 영과 이 사이에서. 그럼 여러분 두 가지가 만들어지지. 지씨는 몇이라고? 지씨, 아, 지씨는 영이고. 그럼 여러분 여기서 G'C는 몇인 거야? G'C는 몇 나와야 돼? 영이어야지 얘들아. 접선의 기울기 영이잖아 얘들아. 그리고 그 양옆에서 부호가 어떻게 돼? 접, 부호가. 부호가 어떻게 돼 얘들아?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어야지 얘들아. 극소라며. 이해 가셔요? 이렇게 돼, 이렇게 돼야 된다고 얘들아. 부호가 이렇게 바뀌어야 된다고. 지엑스는 근데 왜 그런 거야? 왜냐하면 지엑스는 얘들아 미분이 가능해. 엥? 왜요 선생님? 야 봐봐, 생긴 거 봐봐. 이거 미분이 가능하거든. 미분할 수 있거든 니네가. 미분이 가능한 거라고 얘들아. 이렇게 된 거라고. 그럼 이제 뭐 하는 거야? 미분을 하는 거야 이제. 거의 다 왔어 얘들아. 이제 뭐 한다고? 미분을 한다고. 자, 이제 밑으로 갈게요. 자, 여섯 번째인가요? 음, 내가 요거를 여러분 지엑스라고 했지요. 이게 일곱 번째네요. 자, 일곱 번째로 갑니다.
자, 미분해야 돼. G prime X. 얘들아, 천천히 천천히 미분할게. 자, 코사인 미분하면 몇이야, 얘들아? 아니, 일단 코사인 세제곱이야. 그러니까 세제곱이니까 어떻게 튀어나가? 삼 튀어나가. 삼 에이 튀어나가. 그 다음 뭐야? 코사인 제곱 파이 x야. 여기까지 인정? 자, 그 다음 속미분할게. 속에 거 미분해. 몇이야? 코사인 미분하면 몇이야? 마이너스 뭐야, 얘들아? 마이너스 사인이죠? 자, 끝났어? 안 끝났어. x가 아니잖아. x가 아닌 건 무조건 미분해야 돼. 미분하면 몇이야? 파이죠. 파이까지 써줘야 돼. 그럼 이게 뭐 한 거야? 앞에 거 미분한 거야. 그 다음 곱하기 뒤에 거 써야지. 뒤에 거 그냥 쓰고. 왜요, 선생님? 이거 지금 뭐 한 거야, 선생님? 곱의 미분법 쓰는 거야. 더하기 앞에 거 내비 두고. 얘들아, 이거 합성이 두 번 돼 있어서 이렇게 힘든 거야. 그래서 이렇게 길었던 거야. 곱하기 얘들아, exponential은 뭔데? 원래 그대로 쓰지? 원래 그대로 써. 그 다음 뭐야? 지수를 미분한 걸 쓸 거야. 지수 미분해봐. 어떻게 돼, 얘들아? 이 사인 파이 x 인정? 일단 지수 미분하면 이 사인 파이 x야. 그 다음 뭐 해줘야 돼? 속미분 해줘야 되잖아. 그럼 몇인데, 얘들아? 사인 파이 x 미분하면 몇인데? 코사인 파이 x죠? 자, 끝난 게 아니잖아. x 미분해야 되잖아. 몇이야, 그러면? 파이 써줘야 돼, 얘들아. Wow. What the heck is going on? 여기서 하나만 놓치면 피똥 싸는 거야. 자, 그럼 여러분 공통인 걸로 묶자. 묶어보자, 이제. 선생님 안 틀렸나? 자, 그럼 얘들아, 이게 좀 더하기니까 공통인 걸로 묶을게, 얘들아. 맨 앞에 A로 묶을게. A 지우자. 묶었으니까 지울게. 그 다음 여기 파이 있고 여기 파이 있으니까 파이로 묶을게. 파이 지울게. 자, 그 다음 공통인 게 뭐가 있냐, 얘들아. 코사인 제곱 파이 있네. 여기 코사인 네 제곱 파이고, 그쵸? 그럼 코사인 제곱 파이 x 요거 지우고, 얘들아 요거 지울게. 그리고 어떻게 여기 여기 제곱으로 고칠까? 이게 하나 있어야 되니까, 그죠? 여기 여기 살려놔야 될 거 아니야. 그 다음 exponential 요거 어 exponential 사인 제곱 파이 x 요거 두 개. 어, 그 다음 또 누구 있어, 얘들아? 사인 파이 x 있네. 사인 파이 x 공통이야. 맞습니까, 여러분? 맞아, 안 맞아? 그럼 얘들아, 그럼 이제 뭐 있어, 얘들아? 묶어야지. 여기는 마이너스 삼만 남나? 다 지워졌네. 마이너스 삼. 여기는요? 다 지워지고 이랑 얘 남죠?
이렇게 돼. 이게 도함수야. 여기까지 인정? 여기까지 인정. 자, 보세요. 자, 이제 찬찬히 따져보자. 여러분, 얘 뭐야? 이거 다 뭐야? 어, A 양수랬어. 어, 고맙다. A 양수라고 알려줬어. 양수. 코사인 제곱. 제곱하니까 뭐야, 얘들아? 양수거나 또는 영 나오겠네. 그치? 뭐 부등식으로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이렇게. 얘는 exponential이니까 무조건 양수야. 오케이? 어? 사인 파이 x는요, 선생님? 얘는 몰라요. 얘는 몰라요. 뭔지 몰라요. 양수일지 음수일지 모른다고요, 여러분. 얘는요. 야, 코사인 제곱해봤자 몇이야? 최대 일이지. 맞아요, 안 맞아요? 최대, 최대 해봤자 몇이에요? 일이잖아, 얘들아. 근데 여기 이를 곱하면 뭐야? 아이, 봐봐. 얘들아, 얘는 어디야, 어디 사이야? 영부터 어디 사이야? 일 사이잖아. 근데 여기다 이를 곱하면 어떻게 돼, 얘들아? 영부터 어디까지야? 이까지야. 근데 빼기 삼 하니까 무조건 무슨 수야, 이거는? 이거 무조건 음수야, 얘들아. 여기까지 이해 가? 양수, 영보다 크고, 양수 아니면 이거 영, 양수, 음수, 얘는 몰라. 이렇게 된 거라고. 즉, 여러분들이 여기서 여덟 번째로 G prime X를 얘들아, 일단 부호가 뭐야? 얘 빼고는 부호 뭐야? 마이너스잖아. 그리고 사인 파이 x 꼴로 보는 거야. 그러니까 G prime X가 원래는 이건데 얘네들 다 어차피 양수잖아. 그러니까 쟤네 신경 쓰지 말고, 그러니까 얘네들 신경 쓰지 말고, 얘 무슨 값을 넣어도 양수 나오고 얘 음수 나오니까 전체는 음수인 거고. 근데 사인 파이 x는 모르니까. 그럼 여러분들이 뭘 그리는 거야? 마이너스 사인 파이 x를 그려봐. 자, 이제 그릴게. 야, 주기가 몇이야, 얘? 주기 몇이에요? 절대값 b분의 이 파이. 주기 몇이야? 이다, 여러분. 근데 음수야. 원래는 물결이잖아, 이렇게. 그지? 내 음수니까 어떻게 그려져야 돼? 이렇게 그려져야지. 여러분, 이해가요? 나 지금 어디, 그리고 영부터 어디까지야? 이까지야. 왜요? 주기가 이잖아. 한 바퀴 반복하는 거 이라고. 여기까지 이해감? 이게 도함수야. 근데 아까 내가 뭐라고 했어? 도함수가. 이 C가 음수에서 양수, 음수에서 양수, 영인 거잖아. 얘들아, 얘가 바로 뭐야? C야. 근데 C가 몇이었던 거야? C가 몇이야, 얘들아, 이거? 일인 거잖아, 일. C가 일이었던 거야. 그러므로 지금 에프 일은 마이너스 일이에요. 왜요, 선생님? 에프씨는 마이너스 일. C 대, C 자리에 누구 들어갔다고? 일 들어갔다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 이제 뭐예요, 선생님? 아홉 번째로 뭐 하면 돼? 에프 일은 마일 대입해. 그럼 여기다 몇 집어넣자고? 방금 구한 일을 집어넣으세요. x한테 일 넣을게요. 여기 일 넣을게요. 그럼 여기 일 넣으면 여기 파이 일 넣을게요. 여기 파이 이렇게 됩니다. 여기 gx 굳이 지금 이거 할 필요 없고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 근데 에프 일이 몇이라고요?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럼 여러분 여기 몇 나오죠? 영이 됩니다. 자, 코사인 파이 몇인데? 마이너스 일. 근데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일. 그럼 마이너스 a 곱하기 exponential 사인 파이 몇인데? 영. 제곱해봤자 영. 더하기 b 플러스 일. 그럼 exponential 영 제곱은 일이니까 마이너스 a 더하기 b 플러스 일은 영이 나옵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우리 뭐 구해놓은 거 있지 않아 아까? 오, 여기 구해놓은 거 있지. 여기 뭐 구해놨어 얘들아. 여기 짜잔 짜잔. 요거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이거 넘길게요. a 마이너스 b는 일. 둘이 어떻게 해요, 여러분? 이제 열 번째로 뭐에? 연립해. 더할게요. 그럼 이에이는 몇이야? 사분의 일? 맞나요, 여러분? 그러므로 a는 몇 나와요? 팔분의 일. b는 몇일까요, 얘들아? 마이너스 팔분의 칠 나와요. 그래서 내가 궁금한 최종적인 답은 뭐예요? 여러분 이거 두 개 어떻게 하라고요? 곱하래요. 에이비가 궁금하댔거든요. 그럼 마이너스 육십사분의 칠인가? 마이너스 육십사분의 칠, 이 번.